어딜 가려는 거지?
운동 가방.
골프 가시는 분인데 진짜?
골프 가방이긴 한데.
아, 긴장되네 이게.
응? 어? 아는 분들이세요?
아, 처음 봐요.
대체 어디를? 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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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하러 왔습니다. 예, 일하러 왔습니다.
인력?
무슨 일이요?
인력 사무실 간 거예요?
아, 그러면은 현장에 가서 건설 현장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네, 어떻게 오셨죠?
안녕하세요. 예, 일하러 왔습니다.
혹시 외국분이신가요?
아, 그래.
맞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
아니요, 아니요.
쌍꺼풀이 짙긴 하지만.
혹시 외국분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시죠?
네.
네.
아니요, 네.
아니시죠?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가겠는데.
여기 앉으셔가지고 이거 하나 작성해 주세요.
네. 이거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드리면 되나?
아니, 근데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들어본 적이라도 있으세요?
아니, 아예 없어요.
여기 앉으셔가지고 이거 하나 작성해 주세요.
그 단돈 1,000원이라도 벌어본 거는 오로지 운동만 해서 벌었지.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 할 경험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없죠, 없죠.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야구를 했으니까.
이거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무슨 생각으로 간 거지?
박용근 씨, 예, 박용근 씨, 예, 박용근 씨 잠깐 그쪽 들어오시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저 인력에 이제 처음 오셨으니까 이제 안 해본 일 이제 하셔야 되잖아요.
네. 예.
뭐 신체는 건강합니까?
아, 예, 신체는, 예, 예, 튼튼합니다.
예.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가 하루짜리 일이긴 하지만 열심히 하셔야 돼.
네, 네.
그래, 하루 이틀 열심히 하셔야 다음이라도 좋은 직장 있고 그러면 거기서 평생 직장을 가도 이겨먹지. 하루짜리도 못 이겨먹고 말이야. 힘들어서 중간에 도태되고 정신적으로 도태되면 안 되죠?
예, 예.
예, 가서 열심히 하시고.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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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기 좀 하세요.
예. 일 힘들죠.
아, 일 힘들죠.
아,
안 힘든 일이 어디 있어요.
아,
앉혀놓고 돈 주지 않잖아요. 어디 가서.
아,
대가만 치면 해줘야죠. 그 돈 받는 만치면.
저거 처음이에요?
네. 네, 처음 해보는 거라서.
가서 처음에는 뭐 하는 거를 잘 봐야지 돼.
아,
어떻게 한다 막 그런 거를 보면
5, 6명씩 하는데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같이 거기
거기에 맞춰야지.
아, 음,
맞춰가야지 덜 힘들고 그래요.
지금 힘들어 빠지면 다른 사람들도 그만큼 힘들어지니까 맞춰가지고 따라가줘야지.
음. 전 그냥 단순하게 뭐 몸 튼튼하고 힘 있으니까 하면 되겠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네요.
네, 그건 아니에요.
어.
저기 간다고 다 일을 얻는 건 아니라고 해요.
아, 그래요?
그냥 허탕치시는, 헛걸음 하시는 경우도 있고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이제 박용근 씨의 스펙이 누가 봐도 좀 일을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워낙 체격도 좋으시고.
네, 힘은 좋으니까.
누가 봐도 제일 먼저 뽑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씨, 이러다가 일 없는 거 아니야?
이제 배치합니다. 안동선, 이양성, 이양성, 송영원 씨, 네. 화성이, 조영천, 김재기 씨, 김성훈, 최병훈 씨, 이상홍 씨, 최한규 씨, 김일권 씨, 최한규 씨,
긴장.
박용근 씨, 박용근 씨,
네. 네. 네.
박용근 씨하고 그 다음에
오, 다행히 뽑혔어, 뽑혔어.
박용근 씨, 윤호하고 임재현 셋이 네. 가서 이게 셋은 오늘 여기 신부가 처음 오신 분이니까 가서 옆에서 일 좀 가르쳐주고, 응? 그리고 또 옆에서 고참들 그 일하는 거 옆에서 부지런히 하셔야 돼.
네, 네, 네. 네.
박용준 씨, 오늘 저 현장으로 가니까 내가 보니까 뭐 안전화 좀 준비 안 하고 왔어.
예, 예. 네네. 네네네네.
안전화가 저 준비 좀 저기 가서 임대 하니까 좀 갈아 신고
아, 네. 네네.
넉넉한 거 신으셔야 돼.
아, 네네. 오.
아우, 반장님이 걱정 많이 하시네요. 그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용근 씨의 마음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지만 어떤 이유로 인력사무소까지 생각을 했을까요?
근데 저렇게까지 굳이 지금 할 필요가 있을까? 괜히 제 마음이 좀 안 좋긴 한데 본인이 24년 동안 야구뿐이 안 해봤기 때문에 새로운 걸 경험하고 싶어서 한다고 해도 너무 처음부터 극한 좀 직업을 선택한 건 아닐까, 아르바이트를.
채리나 씨 마음에서는
저는 혹시 다치기라도 할까 봐 좀 그게 좀 제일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그게 제일 걱정이 되죠.
그래서
근데 되게 남자다우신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모습은 저는 되게 멋있긴 한 것 같아요.
생활력이 정말 강해요.
네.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정말.
내가 진짜 뭐라도 해서 우리 처자식 이런 얘기를 남편들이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당장 뭔가 막상 준비 없이 뛰어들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했을 때 용기 있게 한 선택이 아닐까.
그쵸. 되게 용기 있으시고.
저는 좀 배워보고 싶은 세상 밖으로 좀 한 발 내딛고 싶은?
용기 있는 한 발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휴.
네, 네.
아이고, 이거 긴장된다. 갔는데 비 오면 어떻게 해요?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못 하고요.
네네.
조금씩 떨어지는 때는 또 막고서 할 수도 있어요.
아.
이제 왔나 보네?
아, 여기 빌라 짓는 데인가 보다.
아, 빌라요?
오. 하나도 모르니까 얼마나 긴장될까요?
위에서 계속 작업을, 고공 작업을 위해서 기술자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밑에서 정리를 해주시는 오늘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저 조끼도 좀 입으시고 저 안전모도 좀 쓰시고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야구 헬멧만 쓰다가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본인은 어땠겠어요? 본인은 맨날 내가 쓰던 야구 헬멧이 아닌 거와 내가 익숙하지 않은 유니폼을 입고.
6m, 6m는 6m.
위래.
어.